오늘 밤부턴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후까지 이어지겠는데요. 경기 남부지역으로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밀리미터 안팎이 되겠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낮 기온은 크게 낮아지겠는데요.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11도, 한낮 최고 기온은 17도 안팎으로 오늘보다 7도가량이나 기온이 낮아지겠습니다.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흐린 하늘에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내일 자세한 지역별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과 화성이 16도, 안산과 수원, 용인과 오산은 17도, 평택과 안성은 18도가 예상됩니다. 비가 그친 이후 주 후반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면서 날이 다시 따뜻해질 전망입니다. 다가오는 주말과 휴일에도 봄 기운이 가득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